두 번째는 온전히라는 단어에 이런 뜻이 있어요. 오직 한 마음. 오직 한 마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직 한 마음. 온전히라는 단어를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런 단어로 표현했습니다. Wholeheartedly. 모든 마음. Wholeheartedly. 자기 마음을 전체를 드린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사심이 없다. 사심이 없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사심이 없었다. 두 마음이 아니라 오직 한 마음만 가지고 있었다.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자기 관점을 가지고 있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하나의 마음만 있었다. 그게 온전히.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두 마음 가지고 있는 사람 많잖아요. 잡생각 가지고 있는 사람 많잖아요. 엉뚱한 생각 가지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근데 갈렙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 마음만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TV에 보니까 남자 솔로, 여자 솔로 불러서 짝을 맺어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나는 솔로라고 하는 그 프로를 우연히 보게 되는데요. 다들 선남 선녀예요. 서로 데이트하고 또 마음에 들면 식사도 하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잘 연결이 안 됩니다. 그렇게 방송국에서 돈을 투자해서 어떻게 좀 엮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안 엮여져요. 그 이유가 뭔가 제가 쭉 봤더니 그 이유가 똑같아요. 남자든 여자든 항상 맺어지지 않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그 여자에게 다른 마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맺어지지 않는 이유예요. 왜 저 여자를 선택하지 않았습니까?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그럼 남자도 똑같이 얘기해요. 그 여자에게 다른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여자에게 물어봐요. 아, 그 남자 좋아했는데 왜 선택하지 않았어요? 아, 그분이 다른 분 마음에 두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이유예요. 두 마음을 품고 있는 거 굉장히 불쾌한 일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장면도 있더라고요. 정말 예쁜 옥순이라는 분이 외모도 부족하고 인기도 없는 남자를 선택한 적이 있어요. 그럼 왜 그 남자를 선택했느냐고 물었더니 나만 생각해 줄 것 같았어요 라는 것이 답이었어요. 마태복음 6장 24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보시죠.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주님, 가능하시면 이 고난의 잔을, 이 고통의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께 충성할 때 다른 마음, 다른 욕심, 다른 생각이 있다. 그것이 하나님과 더 깊이 관계에 들어가는데 방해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 모두 십자가 아래 묻어버리시고 오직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아주 믿음의 색깔이 투명하고 선명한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보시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기적과 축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온전이라는 마음은 뭐냐면 기쁨의 마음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기쁨의 마음. 자, 에베소서 6장 7절을 볼까요? 같이 보죠. 시작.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여기 보니까 기쁜 마음으로 섬겨라. 사람을 섬길 때도 사람을 대할 때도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듯이 기쁨으로 섬겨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기쁜 마음, 목사님 온전히인데 왜 기쁜 마음을 찾으셨나요? 여기서 기쁜 마음이라는 단어를 영어 성경에는 좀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기쁜 마음을 우리는 기쁜 마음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영어 성경에 보니까 serve wholeheartedly, 온전히 섬겨라 라고 되어 있어요. 단어를 보니까, 원어를 보니까 기쁜 마음과 온전히가 같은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온전히라는 표현 안에는 무슨 마음이 있는 거예요? 기쁘게, 자발적으로 라는 뜻이 들어있는 거예요. 기쁨으로 섬기는 것, 이것이 온전히입니다. 그러니까 갈렙은 억지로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거 충성 안 하면 벌 받는 거 아니야? 그런 것 때문에 충성한 것도 아니에요. 직분을 받았으니까 어쩔 수 없이 충성하자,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좋았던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좋았어요. 기쁨으로 섬겼던 거예요. 그런 갈렙의 마음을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저가 온전히 나를 좇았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이 좋아서 예배하는 것이 기뻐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오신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억지로 나와 데이트해주고, 예? 억지로 아내가 남편한테 겨우겨우 밥을 해주고, 억지로 공부하고, 그러면 여러분 무슨 말이 나와요? 경상도 사투리가 나오죠. 다 치아라. 억지로 하는 거. 그런데 나하고 데이트하는 것이 정말 좋아서 기쁘게 나오고, 남편을 사랑해서 밥을 지어줄 때도 기쁘게 밥을 차려주고, 아이가 자기의 꿈과 비전을 위해서 열정을 쏟을 전공을 선택해서 기쁨으로 그 공부를 하고, 여러분 그거 보고만 있어도 행복한 거예요. 그 가만히 보고 있으면 미소가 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오실 때에 어떤 마음으로 나오세요? 저는 참 우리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릴 수밖에 없는 교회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언제냐면, 여러분이 교회에 올 때 제가 표정을 보거든요. 표정을 보면 정말 기쁘게 오시더라고요. 대부분. 막 얼굴이 환해서 기쁨으로 오는데, 야, 정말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겠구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제도 우리 주일학교, 그죠? 겨울 성경학교 마지막 날이었는데 제가 탁구 치고 있었거든요. 애들이 막 몰렸는데 탁구를 칠 수가 없어요. 근데 애들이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목사님 이기면 좋겠다고 응원도 해주고 막 기뻐서 집에 안 가려고 그러고 너무 좋다고 그러고, 그런 마음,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정말 기뻐하는 거. 그것 자체가 하나님에게 감동이겠구나. 여러분 악동 뮤지션 잘 아시죠? 요새는 청년이 됐어요. 그 아이들이었는데 이제 청년이 됐습니다. 그 악동 뮤지션의 그 동생, 그 여자 청년 있잖아요. 이름이 뭐죠? 예? 이수현? 혹시 담임 목사님 이름 기억하고 계시죠? 예, 우리 이수현 자매. 아유, 목소리가 참 좋아요. 예전에 K-팝 스타에 도전해서 가수가 되고 지금은 한국에서 아주 탁월한 남매 가수가 됐잖아요. 악동 뮤지션의 부모님이 선교사이십니다. 여러분 아시죠? 몽골 선교사이시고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또 목사님이신데요. 몽골에서 아이들 제대로 가르칠 수 없잖아요. 환경이 열악하지 않습니까? 열악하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악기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어느 날 자기 스스로 작곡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엄마가 아이들을 불러놓고 이렇게 말을 했대요. 야, 너희들 음악이 그렇게 좋니? 그러면 너희들이 하고 싶은 것을 기쁘게 해봐. 그러자 어느 순간부터 놀라운 음악들이 막 터져 나오더라는 거예요. 기쁘게 아이들이 무엇을 한다. 부모가 그거 막을 수 있어요? 기쁘게 아이들이 무엇인가 몰입하고 있다. 여러분, 그거 보고 있는 것 자체가 감동 아니에요? 기쁨은 주변 사람들을 감동케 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이게 기쁨이에요. 여러분, 기쁨으로 신앙생활하고 계세요? 기쁨으로 찬양하고 계십니까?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기쁨으로 봉사하고 있어요? 여러분, 실력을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탁월함을 요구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대단함을 요구하고 계시는 게 아니에요. 마음만 요구하세요. 어떤 마음? 기뻐하는 마음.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거기에 기적이 일어나고 거기에 성령의 치유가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너무너무 좋아요. 누가 뭐라고 그래도 너무너무 좋아요. 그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것이 바로 갈렙이 가지고 있었던 충성된 마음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온전한 기쁨을 가지고 있었던 갈렙을 기뻐하시고 축복하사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는 능력을 부어 주셨던 것입니다. 먼 훗날, 먼 훗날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천사들에게 소개하실 때에 보라, 아무개 집사는, 아무개 권사는 나를 온전히 좇았노라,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실 때에 온전히라는 단어를 떠올릴 수 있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완전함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마음을 요구할 뿐입니다. 온전히 정말 중요한 단어인 것 같아요. 이 단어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시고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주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그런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